1 큐.
야, 이씨, 이렇게 사람 심장 저격하지 마.
네. 이거
Pull my heart out of my chest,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엔진의 부분이 몇천 가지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뜯어서 그 주요 부분을.
Dig me out, then fill the hole. Tear me apart.
네.
네. <laughs>
Tear me apart. Tear me apart.
4, 3, 2.
큐!
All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반갑습니다. 야, 우리 오랜만이다, 그지?
예, 예.
오랜만에 합체했네요. 구형 K5 차량을 우리 직원이 매입을 해왔는데, 우리 우대리가 그때 촬영을 했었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엔진에 문제가 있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120만원 주고 엔진 보링을 해왔어요.
벌써 마이너스인가요?
<laughs>
<laughs> 차주분?
그냥 마이너스요. 지금 막 우는 소리 하고 있어요.
네네.
자, 그래서 일단 차가 이제 나와서 보링을 했으니까 당연히 차는 좋아졌겠죠?
네네.
엔진 보링을 해놨으니까.
네네. 맞습니다.
수리 내역서랑 이따 영상에다 첨부해 드리겠지만 이제 운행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촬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이 차 고질적인 문제 있죠? 핸들에서 기아 센터에 들어가면 무상으로 교체를 다 해줍니다.
네.
이게 리콜이겠죠?
네네.
이제 웬만하면 저희가 완벽하게 해놓겠지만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무상 수리가 가능한 부분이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단은 엔진 보링을 해서 그런지 차 엔진 성능이나 이런 거 진짜 그냥 흠잡을 구석 하나 없는 신차 수준의 어떤 엔진 느낌인 것 같아요.
예. 네네. 팀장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지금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괜찮네, 이 차도.
네. 왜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지?
연식에 비해서는 짧은데 거의 10만 다 돼가는 차잖아요.
91,000km.
그러면 엔진 보링이 된 차가 좋은가요? 아니면 그냥 순정 상태가 좋은가요?
당연히 된 차가 좋지.
오,
엔진 보링이 뭐냐면 엔진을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해요.
네네.
완전히 분해를 해서 베어링이 됐든 스냅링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엔진의 부품이 몇천 가지가 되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뜯어서 그 주요 부분을 모자란 부분 다 가공하듯이 이렇게 부품 교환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거의 이제 새 엔진으로 만들어 놓는 작업인 거예요.
오,
그래서 수리 비용이 비싼 거죠.
어,
120만 원이란 돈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일반 고객분들께서 하면 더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네네.
엔진 보링 하나로 차가 A급 차가 됐네요.
오, 네네.
일단 가격이 좋으니까 얼마인지 궁금하지? 너 알아요?
저는 그냥 알아요.
알아요? <laughs>
<laughs> 거짓말을 못하는 타입이어가지고, 팀장님.
이럴 땐 좀 해. 아, 진짜.
아, 금액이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뭐 하나 만들자. <laughs> 아, 싫어.
다시 싸주세요, 팀장님.
안 해.
얼마인지 궁금하지?
어, 금액이요?
<laughs> 야, 이씨.
그래도 보링 값이 다 플러스가 되지 않았을까요, 팀장님?
야, 됐어, 이씨. 에휴. 저희 유일모터스입니다. 이거 돈 들어갔다 그래서 그걸로 추가시키지 않아요.
네. 아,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입고시켜서 사제 내비게이션 신규로 매립을 했어요. 원래 달려있던 게 성능이 좀 그랬나 봐요. 그래서 신규로 매립을 해놨고, 후방 카메라 화질 기가 막히네.
네네. 비닐도 안 떼셨네요?
영화를 찍어도 되겠네.
영화 너무, 너무, 너무 가신 것 같은데요, 팀장님?
<laughs> 아, 넘어갔어?
예.
하여튼 그래요. 네. 자, 일단 촬영지로 이동해서 또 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K5 차량입니다.
예. 네네.
10년도부터 출시가 돼서 지금까지도 쭉 나오고 있는 차량인데 초기형이고 가격이 좋아.
네네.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가지고 나왔고요. 뭐 시운전 영상에서 담아드렸지만 가지고 나와서 엔진에 어떤 좀 문제가 있어서 엔진 보링을 120만원 정도를 들여가지고 해왔어요.
와.
지금 요 수리 내역서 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이거 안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자, 지금 엔진 미션 뭐 운전 성능 아주 좋은 상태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2010년 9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요. 2011년 형식이고 옵션 등급은 2.0 스마트 스페셜 등급이에요.
네. 스마트 스페셜이요.
예, 그래서 스마트가 맨 기본형, 스마트 스페셜이 그 다음 거예요.
어.
스마트 스페셜에 들어가는 옵션은 뭐 듀얼 에어컨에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겠죠.
네.
예, 후방 센서, 블루투스 오디오 뭐 이런 식으로 쭈루루룩 들어가요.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입고시켜서 또 사제 내비게이션을 달아놨기 때문에 사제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좋아요. 주행거리가 91,000km 정도거든요. 엔진은 이미 보링을 했고 하부 상태, 미션 상태는 아직 문제가 생길 때가 아니죠.
와. 네네.
예, 아주 좋은 컨디션의 차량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얼마예요?
690만 원입니다.
자, 즉시 할인 650만원.
아, 650만 원.
<laughs> 650만원이면 비교 불가합니다. 늘 좋은 금액에 판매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비교해 보시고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고, 이 차는 특히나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저렴한 금액에 성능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뭐 사모님들한테 차를 사주셔야 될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은 물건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옵션은 좀 떨어지지만 운행 성능이나 이런 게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키로수 짧은데 엔진 보링까지 돼 있으면 뭐 중고차로서 금액이 솔직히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팀장님?
그 시세를 무시할 수는 없고, 또 저희 유일모터스에서는 차를 비싸게 팔지 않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거품을 뺀 금액이고 저희가 그만큼 수리를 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수리 비용을 추가시키면 그거는 부당한 거죠. 예, 어찌됐건 안고 가야 될 건 안고 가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렇다고 매입해 와서 차 판 손님한테 보링비 들어갔으니까 보링비 주세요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네.
예, 어쩔 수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대신에 이 차를 가져가시는 분은 아주 좋겠죠. 예, 메리트 있는 차량이죠.
맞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외관부터 볼게요. 구형이지만 구형 틱하지 않아요. 사실상 제가 봤을 땐 그런데 우대리는 어때요?
네네. 1세대 K5가 디자인적으로는 제일 완벽하지 않나 싶습니다.
거짓말 좀 하지 마.
아, 정말로요?
<laughs> 그래?
네.
소나타냐 K5냐 우대리 뭐예요?
아유, K5죠, 팀장님.
예, 저도 K5예요. 예, 그거는 확실하게 갑시다.
다음 소나타 영상에서는 또 바뀌나요?
아니야, 난 그래도 K5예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주관은 확실해요. 자, 겉에 앞에서 봤을 때 어때요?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죠?
오, 네네.
예, 뭐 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뭐 티가 좀 덜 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큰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네.
타이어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지금 트레이드 상태가 나쁜 건 아닌데 다쳤어, 타이어가 조금.
이런 건 어딜 달리면 될까요?
근데 요런 것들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마모가 돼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날카로운 뭐 자갈밭이나 이런 데서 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네네. 아. 그런데 필히 조심해야겠네요, 팀장님.
그래 뭐 조심할 것까지는 없어요. 어차피 타이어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이런 거 저런 거 가리면 얘를 타고 어딜 가겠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당에 모셔놔야지.
맞습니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뒷타이어 한 50%, 5, 60%, 앞뒤에 5, 60% 정도 남았어요.
네.
뒤쪽에 와보면 후방 센서 이렇게 네 군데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후방 카메라도 사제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있죠. 자, 트렁크 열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원래 뭐 있어야 되나요, 팀장님?
예. 뭐 없어야지. 없어야 맞는 거지. 예. 뭐 없죠. 속도 제한 스페어 들어있고 뭐 신차 지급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반적인 외관 상태, 여기에 살짝 흠집이 있는데 티가 안 나요. 은색이라 약간의 흠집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도 티가 안 난다는 거. 근데 그래도 있긴 있어요. 티가 안 난다고 이걸 말씀 안 드리면 안 되니까.
네네.
자, 이쪽 면으로 넘어와 봐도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죠. 일단은 사고가 아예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부에 파손된 흔적은 전혀 없어요.
네네.
아주 깔끔한 상태고, 휠 상태 좋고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제 실내 볼게요. 자, 시동을 걸었어요. 걸고 썬루프를 열었는데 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이 연식의 차량들을 보면 썬루프 열고 닫히는 게 뻑뻑하다 그래야 되나?
아, 네네, 맞아요.
그런 느낌들이 다 있어요. 방문을 주시면 공업사 점검을 어차피 우리가 해야 되니까 그때 조금 제가 여기다 구리스를 좀 발라달라고 해서 좀 부드럽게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을게요.
네네. 어,
지금 뭐 작동하는 데 있어서 어떤 뭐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약간 좀 뻑뻑하다는 느낌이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썬루프 열고 닫을 때.
아,
자, 주행거리 91,294km 이렇게 주행했어요. 91,294km 주행을 했고요. 이쪽으로 보면 윈도우 스위치 및 사이드 미러, TCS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도 빠졌어요. 시동 버튼도 빠진 그냥 기본형 모델. 기본형에서 약간의 추가만 들어간 거죠. 내비게이션은 아까 뭐 보셨지만 사제로 장착이 돼 있어요. 얘가 이제 블루투스 지원, 오디오 지원까지 다 가능한 내비게이션이니까 올인원이라고 하죠.
예. 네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스마트 스페셜부터 들어가는 풀 오토 에어컨, 그래서 에어컨 들어가는 요 액정 표기까지 나오고 듀얼 에어컨으로 설정이 가능하세요. 열선, 엉뜨, 좌우 엉뜨 2단계 조절로 들어가 있고, 시거잭하고 12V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컵홀더는 지금 우리 우대리랑 같이 커피 마시고 꽂아놨어요. 자, 그리고 전체적인 조화가 블랙과 그레이 색상 조합인데 아주 잘 어울리고요. 일단 시트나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그레이 색깔로 굉장히 밝아 보이죠. 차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천정도 상당히 깔끔하고, 그리고 뭐 사이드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어요. ECM 하이패스는 빠졌어요. 근데 하이패스 룸미러 요즘에 15만원 정도면은 순정과 똑같은 제품으로 장착이 가능해요.
네네.
예, 그거는 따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여긴 또 블랙으로 돼 있어서 색깔 조합이 굉장히 예쁘게 잘 돼 있네요.
오.
예, 오셔서 보셔도 깔끔하다는 느낌도 받으실 거고, 굉장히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아요.
아, 젊으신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가격이 일단 좋잖아.
네.
가격이 내면 너무 좋은 가격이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일단 마무리 하시죠. <laughs> 자, 오늘 K5 구형 초기형 모델이라고 할게요.
예.
너무 좋은 가격에 차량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물론 그래, 뭐 옵션 등급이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져요.
네.
기본형에 가까운 모델이니까.
네네.
추가 장착이라고 하면 그냥 파노라마 썬루프 하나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사제 내비게이션 하나 달려 있다는 거.
그거 외에는 그냥 기본형이라고 보면 되는데, 제가 이 차량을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저렴한 금액대의 차를 찾으시는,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나왔고요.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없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면에서 준수하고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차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650만원, 네, 즉시 할인 650만원 들어가고요. 오셔서 시운전이며 공업사 점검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이게 엔진 보링이 들어갔으면 그 보링에 또 보증이 있지 않나요?
네,
보링해준 업체에서?
제가 그걸 한번 물어보고요.
예, 예.
정확한 거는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보링을 해놓은 아주 깔끔한 성능의 차량이니까 문의 주십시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이 이뻐요.
하늘이 이뻐? 감성적이구만.
뭐 갈 때까지 할 게 없으니까 인터뷰나 간략하겠습니다, 팀장님.
어, 또 뭐.
아, 좀 정식적인 인터뷰니까요. 좀 이렇게 예의 좀 갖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환절기인데 <laughs> 유일모터스 팀장님, 요즘에 환절기인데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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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관리요?
예, 예.
요즘에 아주 그냥 아침에 영양제 먹다가 배가 불러요.
<laughs>
아, 진짜.
요즘에 또 희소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저기 하고, <laughs> 영양제 먹느라고 배가 부릅니다.
예. 아, 저 다른 거 말하는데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예. 요즘에 치료가 잘 됐다는 희소식이 있는데 오늘도 지금 내시경 받고 오셨잖아요.
어떤 치료? 아, 오늘 이제 그 검사 결과 받고 이제 왔죠.
예.
이제 토요일 날도 한 번 더 가야 돼요, 병원을. 나이 들수록 관리를 해야 돼요, 건강 관리를.
차도 똑같죠, 팀장님? 사람도 그렇고.
자, 차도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소모품이에요, 그죠?
네. 네네. <laughs>
어떤 것은 솔직히 다 소모품이야. 맞잖아.
네, 그렇지.
사람 몸도 똑같아. 사람 몸도 소모품이야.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쓸수록 닳아요.
네네.
건강 챙겨야 돼요, 우리는. 종합검사가 점검인 거야.
네네.
지금 나는, 마우라 쪽에 문제가 <laughs> 생겨가지고, 마우라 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그렇지.
아, 맞습니다. 배기 쪽에, 아, 예.
그래갖고 지금 저기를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챙기셔야 돼요, 건강은. 특히나 지금 올해 그리고 독감이 굉장히 심할 거래요.
네네. 아유, 무섭습니다.
예방접종 꼭 하십시오.
네네.
저도 예방접종 할 거예요, 올해는. 안 아파야지 또 영상 촬영하고 차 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됐나요, 인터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Here with me.